트레이더스에서 산 소곱창 볶음. 양파를 썰면 더 맛있죠. 웍에 넣어줍니다. 기름을 두르고 볶아요. 요리에 마늘이 빠지면 섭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전 마늘이 좋아요. 익을 때까지 계속 볶습니다.
또 맛있어.
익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줍니다.
이 정도면 됐어. 안 보이겠다.
트레이더스에서 산 소고기 곱창 볶음 완성! 접시에 담아줘요. 짜슐랭과 사리면을 통해 핵불닭볶음 소스를 섞어서 맛있게 만듭니다. 스프를 먼저 넣어줘요. 면을 넣어줍니다. 오늘은 식욕이 돋는 날이기 때문에 라면을 네 개를 끓여 먹습니다. 아까 썰은 양파를 넣어줘요. 핵불닭 소스, 핵불닭 소스, 핵불닭 소스를 넣으면 불짜가 됩니다. 완성! 소고기 곱창 볶음, 파, 불짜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젓가락을 놓쳤네요. 한번 치고 곱창을 먹습니다. 소스를 찍고 맛있는 것 같았어요. 막창을 짚고 먹어요. 이게 더 맛있었어요. 내, 내 입장에서는. 여기에 오이고추를 한 번 더 먹어요.
음. 개인적으로 오이고추가 제일 맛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파를 집어요. 불짜를 먹어줍니다. 제일 맛있었습니다. 흥분하고 있어요. 좋아요.
세요.
어, 마누라.
예,
오늘 곱창 먹었으니까 우리 다음 주에 뭐 먹을까?
예. 어, 육회?
골라 골라. 육화이? 육화이 좋아?
굿.
오케이 오케이. 육화이에 뭐, 뭐 곁들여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비비면?
오케이. 홍동이?
좋지.
오케이 오케이. 알았어. 그러면은 이제 다음 요리는 육화이에 홍동이.
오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알았어.
어디 가는 중이야?
운동.
어때요, 소감이?
힘들어.
뭐 했어요?
운동.
무슨 운동 하셨죠?
달리기.
달리기?
예.